안녕하세요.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. 네, 오상헬스케어의 마감 데이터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39만 9,291건이나 참여를 하면서 균등 배정 수량은 0.31주로 마감이 됐습니다. 31% 안에 들어가야 균등한 주를 받을 수가 있겠고요. 어제 얘기했듯이 과거 같으면 절대 이런 결과가 안 나왔을 종목이기는 한데 종목의 매력도 대비해서 균등 확률이 너무 떨어지긴 합니다. 자, 증거금까지도 생각보다 더 들어왔어요. 총 5조 2,600억 원 정도가 유입이 되면서 비례 경쟁률 4,251대 1 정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오늘 청약에는 좀 변수가 존재했죠. 일반 등급 풀청약 한도인 8,000주 청약자의 소수점이 0.882로 굉장히 높았거든요. 그러면 단수주를 소수점이 높은 순서대로 추가 배정을 한다고 했을 때 이 8,000주 구간에서 단수주를 쓸어가 버릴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가성비 청약하는 게 크게 의미가 없는 소수점을 최대한 8,000주 청약자 소수점보다는 높게 맞춰서 청약하는 게 안전한 그런 종목이 돼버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오상헬스케어의 소수점 우선순위를 한번 따져볼게요. 가장 높은 건 4,000주 청약자 0.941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8,000주입니다. 0.882. 그 다음은 3,500주 0.823이고요. 그 다음이 12,000주 0.8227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단수주가 이 순서대로 추가적으로 배정이 될 텐데 4,000주를 청약하신 분들은 안정적으로 다 한 주씩 배정이 될 거고요. 그 다음 8,000주 청약자는 두 주 가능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. 근데 만약에 4,000주 청약자도 굉장히 많고 8,000주 청약자도 너무 많다. 단수주에 비해서. 그러면 8,000주 구간에서 추첨을 통해 한 주 또는 두 주가 갈릴 확률도 있기는 한데요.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를 좀 바래보고 웬만하면은 3,500주에서 추첨을 통해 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결과가 나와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마 내일 오후쯤이면 배정 결과는 공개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어제 얘기했듯이 오상헬스케어는 일반 등급 풀청약 시에 파킹 이자를 빼고 남는 게 크진 않습니다. 50에서 80% 정도를 본다고 하면 순수익은 10,000원에서 20,000원 정도 기대를 하고 있어요. 그래도 파킹 이자보다 남는 게 있으면 우선은 참여를 하고 보자 라는 마음이었던 거고요. 오늘 K-OTC 시장에서의 주가는 39,400원을 기록하면서 마감했습니다. 어제 대비해서 150원 정도 내린 가격으로 마감이 된 건데요. 여전히 공모가 대비해서는 약 2배 정도의 수준이고요. 이게 적정 주가는 아닙니다만 비슷하게 좀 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오상헬스케어 단독 상장이고 당분간 상장하는 종목이 없기도 하니까 그때 조금 탄력을 받았으면 좋겠네요. 네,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좀 편히 푹 쉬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